이제 이 집은 일 년 동안 저와 작별하게 되었어요. 결국에 제 일이 되면 해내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부동산 채널 아니냐고, 무슨 예능이냐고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김민주입니다. 오늘따라 날씨가 더욱더 좋아 보여요. 제 마음도 너무 좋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걱정했는데 오늘 드디어 제가 잔금을 치르고 한 달도 안 돼서 두 번째 임차 계약을 맞추러 갑니다. 와!
근데 저희가 이제 맨날 찍을 때 계속 안 알려주고 찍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본인도 안 알려주는 거예요?
피디님, 저 임차 맞췄어요.
아, 축하해요. 얼마에 맞췄어요?
그건 아직 비밀이고요.
네? <laughs>
나중에 만나서 말씀드릴게요.
아, 이걸 비밀로 한다고? 그래서 얼마에 계약하기로 했어요?
사실 목표했던 금액보다는 조금 작은데 그래도 오천에 백! 제가 이십만 원을 낮추자마자 마치 모두가 약속이라도 했던 듯이 <laughs> 제가 연락을 드렸던 모든 부동산 사장님들하고 <laughs> 연락을 엄청 많이 주신 거예요. 사무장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싸게 잘 사고 사람들이 원하게 해놓으면은 이게 잘 나가는구나, 이거를 이번 빌라를 통해서 또 알게 됐어요.
어쨌든 백에 맞춰도 손해는 아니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백에 맞춰 손해는 아닌데 이제 백 달러잖아요, 저희가. 백이십으로 했으면은 조금 빨리 마칠 수 있었는데 사무장님과 저가 오래 볼 운명인 거죠. 그래서 <laughs>
아, 그러면 백만 원에 맞추면, 아, 잠깐만, 그거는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정리하시죠.
순수익 이자 빼고. 알겠습니다. 네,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임차인분하고 만나서 계약서 쓰기로 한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우선 빨리 들어가서 두 번째 계약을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안녕하세요.
혹시 신분증 갖고
네네네. 네. 네네. 아, 네, 오늘 계약됐어요.
엄청 연락해요.
아니, 제가 좀 기다렸었어야 됐어. 결정된 거는 사무장님이 돌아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.
방금 돌아본 것 같은데.
아니, 한 번 돌아봐야죠. 아직 되어가고 있는 와중이니까. 제가 오늘 또 행운의 십장생 도장. 네, 경매 때 썼던 거 기억나시죠?
오늘 특약 넣어달라고 하시는 거 저기 한번 보시겠어요?
네. 그러니까 지금 원상태 그대로에서 변형될 시.
아, 기본 시설물 가로치고 도배, 장판, 조명 등 현 시설이라고 넣었거든요. 어, 요건 추가했어요.
네.
근데 되게 멀리서 계약했네.
저 이백 군데 뿌렸어요. 그 문자 받아보셨어요? 하루에 문자 이백 건 넘으면 경고 주거든요. 얼마나 많이 보냈는지 아시겠죠?
반경 몇 킬로까지?
또 역고까지 보냈어요. 아이폰 삼성처럼 다 되지도 않아요. 편하게. 일일이 다 하나씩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노력했습니다. 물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진짜 열심히 했다. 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
지금 소유자 김유진님으로 돼, 되어 있으시고 본인 직접 오셨어요.
어, 난 연세 드신 분들인 줄 알았어요. 인테리어가.
아, 그래요?
<laughs> 싱크대랑 막 이런 게 거예요.
아, 그 싱크대 그때 지어놓은 거였어가지고 싱크대는 성함
어,
성함 예, 여기 김유진 옆에.
써요?
아, 또 다른 부동산.
오늘 전화가 계속 오시나 봐요.
네, 다른, 다른 부동산에서.
<laughs> 네.
네, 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계약 완료됐습니다, 두 번째. 와! <laughs> 감개무량합니다. 아니, 또 실감이 안 나요. <laughs> 처음에 목표했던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손해는 보지 않는 그런 금액에는 맞춰가지고 사실 기분은 좋습니다.
좋은 소식 알려드려야죠, 사무장님한테.
아, 네, 사무장님한테. <laughs> 어, 주말인데 괜찮을까요? 어, 사무장님! <laughs> 두 번째 마쳤습니다!
계약서 썼어?
계약서 썼습니다. 계약금 받았고 잔금은 칠월 삼일에 받는 걸로 마무리 짓고 잔금 치른 지 한 달도 안 돼서 받았어요.
그래?
네.
어우, 대박인데? 집주인처럼 하고 갔는데?
<laughs> 사실 그 오피스텔 맞췄던 의상 겉옷 자켓 재현했습니다.
복장이?
그날의 어떤 행운을 가져오고자 어쨌든 기쁜 소식 전해드리려고 그렇습니다.
그렇구나. 축하해.
감사합니다.
그럼 얼마 묶인 거야?
보증금 빼고 하면은 제 순 투자금은 천이백만 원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어, 천만 원. 천이백만 원인데, 어, 그, 어, 천이백삼십만 원이야?
순수익은 이자 빼면 한 삼십만 원?
그럼 백 달러 이제 다 졸업해도 되는 거 아니야?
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직 피디님이랑 다시 계산했는데 저희가 또 순수익 백 달러다 보니까 한 사십만 원 아직 남아있어가지고
야, 매매 차익도 월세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?
저희 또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<laughs> 그래서 아직 백 달러는 끝나지 않았고 예, 그렇습니다.
야, 잔금도 안 내고 명도하고, 잔금 내고 한 달도 안 돼서, 매매 가격도, 야, 너 소품 챙겨가야 될 거 아니야?
<laughs> 다 사무장님 덕분이죠? <laughs> 지금 이제 반납해 드리려고 <laughs> 안 그래도 오면서부터 생각했습니다.
야, 소품 대여비 줘야지. 너 소품 덕분에 너 지금 임차 된 거야, 너.
아, 그죠, 그죠. 무시 못하죠. 예, 예. 사무장님 지금 뭐 하세요?
지금 별장 공사 체크하고 오는 거야.
사장님.
낭만포레. 어.
아, 낭만포레.
그래. 어쨌든 축하하고, 어, 어쨌든 오늘 맛있는 거 먹고 축하해.
네, 사무장님. 네, 감사합니다.
어쨌든 여기도 처음에 물건 고를 때 월세 뭐 순수익 남는 거보다 시세 차익도 염두에 두고 한 거니까
네, 맞아요. 그 뭐라고 하죠? 그 꽃? <laughs> 그 뭐라고 하죠? 그 수익의 꽃은 뭐 있는데, 문장이?
부동산에 꽂힌 매도도.
아, 부동산의 꽃은 매도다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아직도 매도 경험은 아직 없잖아요. 그때도 잠깐 찍어주러 왔어요. <laughs> 근데 아직 먼 얘기라서 아직도 실감 하나도 안 나거든요. 제가 매도할 수 있을까? 그런 시기가 올까? 저에게 아직 너무 멀어 보여가지고 그렇습니다.
아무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
아, 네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
마지막으로 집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?
그쵸. 사무장님 방금 말씀하셨거든요. 소품 빨리 갖다 놓으라고 해서 <laughs> 갖다 놓으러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같이 가야죠.
아, 네. 가시죠. 음! 아직도 예쁜걸? 이제 이 집은 일 년 동안 저와 작별하게 되었어요. 아, 근데 아까 그분들이 여기 <laughs> 나이 든 분들이 인테리어 하신 줄 알았다고. 이것도 인테리어 한 건 줄 아셨잖아요? 그러니까 어우러졌던 거 아닐까. 근데 오늘 이렇게 임차를 맞추고 오니까 더 기분 좋고 더 예뻐 보이네요, 집이.
그때 오피스텔 임장 다닐 때 삼 편인가?
네네네.
거기서 엑시트 수업도 듣고 남들과 다르게 움직여야 된다는 걸 알겠는데 막상 내 돈이 들어가야 되니까 예, 예, 좀 두렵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은 어때요?
음, 그쵸. 맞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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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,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막
지금은 사실 두 번째도 그것도 작은 돈은 아니었잖아요. 제 돈을 들여서 보증금도 이천만 원 넘게 가지고 가서 경매를 하고 제가 열심히 이제 일해서 모았던 종잣돈을 가지고 갔었는데 사실 그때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될 거란 건 아는데 <laughs> 막상 두려운 무슨 느낌인지 아시려나? 아 그래도 이게 잘 돼야 될 텐데 이게 빨리 나갈까? 이러면서 사실 인테리어를 맞추면서도 이게 좀 오래 되면 어떡하지 기간이? 약간 이런 생각은 사실 한편에 조금은 있었는데 근데도 잘 나갈 거야, 잘 될 거야, 안 되면 내가 들어와서 살면 되지 우리 가족들이랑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했는데 사실 지금 와서는 진짜 후회가 없고 진짜 그거를 제가 그때 시작 안 했으면 오히려 너무 후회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? 지금 제가 이 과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다가올 시간들이 막연하게 두렵지만은 않고 조금 더 그림이 그려지는 느낌? 그때는 두렵고 무서웠지만 지금은 설레고 긍정적이게 되고 일, 이 년 후를 오히려 더 꿈꿔보게 되는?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해도 되나? 막 이거 할 수 있을까? 라는 마음이 항상 들었는데 결국에 제 일이 되면 해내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이뤄냈을 때 성취감과 뿌듯함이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며 있어서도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 오늘은 색다르게 네. 빌라 계약 마쳤으니까 빌라로 이행시로 끝내볼까요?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아니 부동산 채널 아니냐고, 무슨 예능이냐고요.
아니야, 이거 예능이야.
<laughs> 예능이에요?
부동산 채널 아니야.
빌라로? 빌라로?
빌,
빌라, 내 첫 빌라의 임대를 드디어 마쳤다.
라.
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